네, 했어요. 와, 근데 눈 오네?
야, 저 뭐야, 쟤. 야, 주영아, 라인 밟지 마라.
라인?
어, 이거 파울이야지.
아, 오케이. 밟지 말라고?
아, 넘지 말라고, 넘지 말라고.
아, 예.
우리가 못 뛰게, 우리가 못 뛰게 해도 돼. 못 뛰게, 못 뛰게. 나이스.
오, 빡세.
나이스.
나이스.
얘 물러, 물러, 민기야, 물러, 민기야, 물러. 민기야, 물러.
아! 우찬 나이스!
아, 광고가 왜 이렇게 나오냐?
민기야, 주고 봐도 돼.
뭐야, 눈 왜 이렇게 많이 와?
민기야, 주고 봐도 돼. 어, nice, nice, nice. 아, 이거 뭐야, 이거. 주고 앞에 주고. Nice, nice.
슛!
Nice, nice, nice.
와, 뭐야? 나이스!
이게 나이스.
오!
오케이, 오케이, 냅둬, 냅둬, 민기 형 냅둬. 오케이.
잡고 잡고 잡고. 그렇지. 뒤에 뒤에 돌아도 돼, 돌아도 돼. 앞으로 안 가도 돼. 상호 나이스, 상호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모르다. 왜 가운데 들어? 어차 그냥 붙어야 돼, 붙어줘, 붙어줘. 이거 잡아, 잡아, 잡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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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벌릴게, 벌릴게, 상황 벌릴게. 상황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잡고 버텨. 나이스, 상황 나이스.
아, 헷갈렸어. 나 얘가 민 줄 알았어. 아, 태인이, 타인이 아니, 태인이, 나 블랙, 태인이 완료해, 태인이.
아, 이거 3월달 맞아?
왜 이래, 이거.
<laughs>
너 너무 올라.
야, 우태가 지금 몇 시야?
야, 내 좋게, 야, 좋아, 좋아, 좋아. 섞어줘, 섞어줘.
9시 37!
아니, 아니.
야, 일로 올라와.
View가 좋네.
올라와.
네, 그림 잘 나와요, 눈 가지고.
View가 좋네.
<laughs> 태현이 형 완전 감독인데.
어, 지금 감독 모드 하고 있어 지금.
이 그림 엄청 이쁘게 나온다. 눈까지 내려와가지고.
오, 뭐야. 화질 좋다. 오, 춥다. 그죠?
아, 근데 이게 다음 주에 4월인데.
아유.
우와!
오!
박태인 나이스!
아, 태인이 안 되는데. 아.
지금 건조 다 빨딱.
태인이 빨딱이네.
응.
이창이도 빨딱. 또 눈이 오는데 또 햇빛 나와?
뭐야 이거?
오, 또 뭐야?
아니 진짜 뭐 지구가 이상해.
여우비도 아니고 여우눈이네. 여우눈.
야, 보통 다음 주면은 벚꽃 개화 시즌 아니었냐?
뭐죠? 아니 이미 핀 데도 있을걸?
아 그래?
3월 대전은 3월 31일? 그때 핀다는데.
벚꽃 다 지겠다 이 정도.
그러니까.
오, 어?
야, 아이고.
<laughs> 자살 태클 할 뻔했네. <laughs>
아니,
아이고, 안 돼.
햇볕 있지 않았어?
어, 뭐야? 또 그쳤는데?
뭐야?
갑자기?
아니, 날씨가 <laughs>
다행이다.
날씨가 이상해요.
지구가 죽어가고 있구나, 진짜.
팡.
오.
오!
이번에 4월부터 11월까지가 여름이라는데.
응. 와, 진짜?
존나 덥대.
4월부터 12월?
어, 그러니까 11월까지 엄청 많이 덥대. 평소보다.
와, 벌써 반팔 입어야 되나?
저번 주 춥지 않아?
오. 성호야, 성호야, 마무리.
해야 돼. 해결.
아.
잘.
<laughs> 감독님.
<laughs> 감독 모드.
여기 관중이야.
어, 들어가야 되나?
교무실에서 알립니다.
아, 이게 여기 종소리가 우리 초등학교 때 종소리랑 똑같던데.
3학년 2반 정진이 교무실로.
오, 나도 똑같아, 맞아.
씨발. 아.
공주야 더 내려, 공주야 더 내려, 공주야 더 내려.
오, 뭐야, 햇빛 또 뭐야?
뚜뗀. 오우.
햇살이 비쳐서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빠빠빠빠빠. 여기에 만담, 우리 만담 다 들어갔다.
아, 그러게. 우리 아, 조심해야 되네, 여기. 아.
쉬다 가면 안 돼 여기서.
아. <laughs>
군대 가는 줄 알았어.
빡세졌어.
아, 군대 가는 줄 알았어.
어, 좋은데?
오, 킥 좋다.
오.
안 좋아.
아직 군대 안 갔다 왔나?
어?
오, 어머나. 아이고.
뭐야, 눈 또 이제 거의 안 오네?
어,
왔다.
오.
아.
우리 팀 수비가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수비가 좋아.
재혁이가 또 안 오면 선규가 오면 되고.
내 팀 성민이, 준용이, 석현이도 있고.
어. 석현이 근데 그 렌즈 삽입술을 한 몇 주 있어야 돼?
어, 사입하고 한 2주 동안 뛰지 말라 했다고.
오!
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뭐야?
이거 어떻게 막어?
오.
<laughs> 한눈 팔았어. <laughs> 성진이 형 보고 한눈 팔긴 했어.
없어 없어 없어.
내 카메라 감독 처음이야.
데뷔전이네.
어, 카감 데뷔전.
나 용병 떴을 때 한 번 했었는데.
여기 태현이 형 진짜 감독 데뷔전이다. 카감 데뷔전.
이거 한번 찍어드려, 태현이.
인정.
뭐 데이 코치.
옛날
스코.
<laughs>
벤투 옷인데?
근데 스마일 라식이나 나 스마일 라식 했거든 난.
음.
난 그거 그냥 하루 만에 바로 복구 해가지고.
와, 공 빨리 주워주는 거.
아, 뭐 스마일 라식은 빨리 복귀되지 않아?
어, 어.
그치, 그냥 라식보다?
스말라시 살짝 아팠어?
아니? 나 엄청 쫄아가지고 스마일 라식이 그나마 덜 아프다 해가지고 그거 한 거거든? 근데 하나도 안 아파.
그 원리가 뭐야, 근데?
아, 안 아파?
스마일이랑 뭐가 달라?
그게 스마일 라식이 오!
어, 오! 아!
스마일 라식이 라식이랑 라섹 장점 합친 거야.
어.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 라섹이 이제 각막이 좀 얇은 사람, 아 뭐였지?
아, 그래?
아무튼 라섹이 약간 좀 아프거든?
어.
근데 대신에 약간 좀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라식이 조금 그나마 덜 아픈데 약간 이제 각막의 두께가 좀 어느 정도 조건이 맞아야 되고 그런데 그냥 스마일 라식이 그나마 제일 이제 새로 나온 기술이라 해가지고 그건
아. 아. 뭐 이거 늙으면 못 한다지 않나? 라섹인가 라식이?
아 그래?
뭐 안 좋으면 못 한다고 막 그랬던 것 같아.
각막 두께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될걸?
두께가.
근데 나 해보니까 나 각막이 사람보다 좀 많이 평소 그러니까 일반 사람보다 좀 두꺼워서 한 번 더 할 수도 있대 만약에 시력이 약해지면.
어. 어. 어, 진짜?
어.
아, 이거 유효기간도 있어? 라식, 라섹이?
그런 건 없을걸? 근데 대부분 젊을 때 하지. 약간 그래도 안경 벗는 게 사람들 다 이쁘니까. 너는 그냥 그거야?
응. 나 없어, 안 했어. 난 자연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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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됐다.
오, 아프겠다.
근데 이게 확실히 나 진짜 눈 시력 엄청 안 좋았는데. 어, 뭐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회의하고 그럼.
위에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더 잘 보이긴 해.
위에가 나을 것 같아. 어. 다 봐줄게.
다수결로, 다수결로.
야, 여기서 회의하고 알려줄게, 회의하고.
근데 이게 쪽수가 부족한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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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집단 심판전.
없어, 없어. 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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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음주전.
없어 없어 없어.
8대8.
아니, 내가 이거 시간대 확인해가지고 다시 보면 돼. 이번 것도 골 안 들어갔나?
그러게 우리 심판인데 점수도 모르나 우리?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사계절을 왔다 갔다 하는데요?
다시 여름?
사계절
가을만 보여주면 돼.
뭐야 왜 눈이 또 갑자기 또 여름이네.
갑자기 또 여름이야?
됐어.
지구가 진짜 많이 아픈가 보다.
가야 돼.
오, 빰빰 오.
넘어가는 줄.
리액션 좋은데요.
아, 리액션 부자지 부자야. 이런 거라도 해야지.
반증 좋다.
<laughs> 별풍 쐈나요?
어, 나이스.
오, 감독.
야, 야, 뭐야?
야. 야.
아, 뒤에 맞았어야 돼.
오, 됐다.
됐다.
아, 제발.
나이스!
와, 드디어. 와.
괜찮아. 1대1인가?
근데 이것까지 막았으면
그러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말이 안 되긴 했어.
말이 안 돼.
막았으면 집 가야 돼.
나 집 갈려 했어.
억까 게임.
집 가는 게 더 그냥 점수차 많이 안 나는 거야.
난 조가루 감독탕 가려고.
화이팅 화이팅!
검정팀 텐션 따라잡다.
준영 up, 준영 up,
국이야?
준영 up. 오, 요렇게.
킥이 좋아.
오, 좋아.
어, 나이스.
오?
<laughs> 원바하는 것 같은데?
<laughs> 받을 테면 받아봐.
원바하는 것 같아. 야, 나왔다. 야, 야, 오.
오.
요. 뭐야?
준영이 많이 늘었어 진짜.
됐어, 됐어.
왔어요, 성원이 형.
아.
아이고.
드로잉 드로잉.
은근슬쩍 넘어가네.
사기꾼, 사기꾼.
저 새끼 저 새끼 저 새끼 저 새끼.
레드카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내 말이.
저 자식 순 나쁜 자식이야.
아, 이제.
오, 너무 무섭게 온다.
네.
오.
오, 준영.
준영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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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영 나이스.
준영 up, 준영 up.
차이 이상한데.
용인은 한 15분이면 없어져.
이거.
그래도 한 5분 쉬면 다시 살아나.
어. 맞아, 맞아, 맞아.
오, 좋다.
와, 라인. 오, 나이스.
아.
살짝 이승원 같은 느낌이라.
조커?
어.
아니 근데 용인은 그냥 초반부터 그냥 탁탁 다 써야 돼.
슛!
쉴 수 있는 만큼.
아, 맞아, 맞아.
아, 슛.
하정무.
슛.
오! 아, 와!
오!
어? 어? 어?
안 돼. 오.
와!
골인가?
아, 아니, 안 들어간 것 같아. 다 안 들어갔어, 다 안 들어갔어.
안 들어왔어?
어.
오, 이게 안 들어가? 와. 대박이다.
민규 좋았고.
저기만 공사가 참 주변 공사나.
다른 학교 아니에요?
저기가 다른 학교야?
네, 담장 너무 다른 학교일걸?
태아고등학교인가?
여기 유현 초등학교도 있던데, 아까 올라가.
여자고등학교?
여기 학교 4개 있던데요 여기?
아.
이거 건너에도 학교가 있지?
네, 중학교던데 근데 거긴 또?
옛날에 여기 어디가 구멍 뚫려 있었대.
아, 진짜요?
어, 바로 뒤에 화개중이 있었잖아.
네,
그래서 그 개구멍으로 애들 들락날락.
오!
어이구.
이거 화개중 뭐.
와, 씨.
와, 우찬이 진짜 빠르다.
그래서 애들끼리 엄청 친하더라고. 화개중 쪽이랑.
오, 좋아.
나이스.
우리 팀 이번 쿼터 때 골 못 넣었나? 못 넣었지?
그런가? 못 넣나?
누구?
아, 기억이 안 나.
아, 뭐가?
우리 팀 지금 몇 대 몇인지 기억.
지금 1대1이야.
1대1이야?
아, 골 넣었어?
누가 넣었나?
아니, 그러니까 이번 쿼터.
이몽수 1대1.
어, 넣었어 아까?
어, 옵사이드 아니야?
너 아까 태인이가 놓은 거 아니었어?
옵사 같은데?
아, 맞다, 맞다. 1대1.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 옵사. 옵사이드.
17분이요. 네.
몇 시? 어, 나 없네?
9시 49분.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나 카감 교체.
내가 할게, 카감.
카감 되지.
오늘이 카감 나이성입니다. <laughs>
이제 뭐 그런
오, 뭐야, 어, 하늘팔, 어.
이겨준다 그러고 참 2점 얻어.
아, 오히려 그냥 쟤는 체력
야, 이거 화질 좋다, 근데. 이거.
누구 폰이야?
부활시키고
모르겠어. 오.
성준이 형.
하는 게 낫지 않나.
올라가자! 올라가자!
다음 주에 학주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근데 이거 쉬는 시간 좀 아니냐?
안 보이네? 어. 오구.
오. 야, 연결 잘 되네. 뭔가 잘 맞는다, 검은색이.
확실히 여기가 연결이 좋아.
음.
보이지.
위에 잘 보이는데요?
유효스나?
못 쏴봐야겠다.
오, 성우.
됐다!
오, 성우 왔다. 성우야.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어이구, 어이구. 뭐 준영이 괜찮아? 준영이 가붙고 있는데? 준영이?
헤딩 굿볼.
와. 오, 뭐야? 오! 와, 진짜.
와.
와. 미치겠다, 진짜.
김 라인 넘었어 지금. 어? 진짜 어? 싶었다.
됐다.
오, 아야. 와, 못 따라가, 못 따라가. 아이고, 길다 좀.
누가 빠진 거야?
민규 황태 들어가고.
아. 공격 출격.
감독이 답답해서 뛰네요. 나이스 패스. 그러니까 엉덩이 개 크던데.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오.
아유.
오.
까비.
방금 보전이다.
진짜. 아, 진짜 저거.
성우 엉덩이 많이 커졌네.
됐다. 좋습니다.
상범아 빼!
야. 오. 오. 성공 해봐. 오.
그래, 신형을
와.
실질적인 구단주라고.
어휴.
누구야? 용산이다.
네, 마지막 공격 할게요.
용산?
용산 등장.
용산 점수 들으면 깜짝 놀라요.
와우. 오, 뭐야, 카메라 맞다. 어.
나이스.
와.
와, 씨.
어, 태용이랑 태산이 형 왔네. 아이고.
황태 개 무서운데?
와우.
아, 이게 막았다. 이게 막았다. 이게 막았다.
여기까지 할게요.
끝 끝 끝 끝.